앞에 영상에서 근로정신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근로정신대가 동원되었던 곳을 살펴보면서 왜 제가 니콘 카메라, 기린 맥주 등에 대해서 불매를 주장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 진행 과정에서 밝혀진 공장은 미쓰비시 중공업 나고야 항공기 제작소, 후지코시 강재공업 도야마 공장, 도쿄 아사히토 누마즈 공장이 있어요. 첫 번째로 이 미쓰비시는 일제시대 이전에 미쓰비시 조선, 미쓰비시 은행, 미쓰비시 광업 이런 것들이 이제 설립되었었는데 30년대 후반에 들어서 중일전쟁 그리고 태평양 전쟁을 거치면서 대기업으로 성장을 했어요. 당시 조선 총독부 기관지였던 매일신보에 의하면 1944년 5월에 충청남도랑 전라도 지방에서 조선여자 근로정신대로 300명 정도가 동원되었다고 해요. 현재 미쓰비시 그룹의 핵심 기업은 미쓰비시 중공업, 미쓰비시 UHJ 은행, 그리고 미쓰비시 상사 등이 있는데 미쓰비시 중공업 같은 경우는 아리랑 3호 위성 발사를 하는데 핵심 담당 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했고, 미쓰비시 상사 같은 경우는 일본의 5대 상사 중에 하나일 정도로 미쓰비시 그룹이 막대한 자본이 있어요. 미쓰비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글로 정리된 그 참고 자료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후지코시는 1928년에 설립되었는데 미쓰비시와 마찬가지로 일제의 침략전쟁을 거치면서 대기업으로 성장했어요. 그때 전쟁 당시 사용되는 무기에 들어가는 자재와 부품들을 생산을 했었는데 후지코시 회사의 역사에 의하면 1945년 5월 도야마 공장에 있던 총 종업원 수 중 조선여자 근로정신대 수가 1089명 정도였다고 해요. 그리고 그 본사와 공장은 그때 설립했을 때부터 지금 그 자리를 계속 이어오고 있어요. 흥미로운 것은 이 회사가 상표를 나치, NACHI 이거를 쓰고 있는데 그 이유가 1929년 당시 천황이었던 일본 쇼와 천황이 오사카에 시찰을 와서 금속 절삭 공구를 구경했다고 합니다. 이에 후지코시의 초대 사장이 감동을 받아서 당시 일본 천황이 타고 있던 제1호 중순양함 나치호의 이름을 따서 상표로 만들었다고 해요. 근로정신대 문제와 관련해서 이 후지코시 기업을 상대로 소송을 지원하고 있는 호쿠리쿠 연락회 나카가와 미유기 사무국장님 말씀에 의하면 후지코시 기업은 아직도 이 사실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회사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주총회에 가서 이 문제를 비판하기도 했지만 그 마음이 바뀌지 않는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도쿄 아사히토 방적회사는 1916년에 설립됐는데 누마즈시지라고 하는 자료집에 의하면 1920년대 중반부터 조선에서 여성 근로자들을 모집해왔고 1944년 4월 부산과 경남지방에서 조선여자 근로정신대가 동원되었는데 그때 약 400명의 조선인 여성 노동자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 동원된 공장들이 니콘이나 기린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근로정신대 피해자 할머니들과 시민모임 단체 그리고 몇몇 양심적인 일본인 시민분들은 앞서 얘기했던 이 세 기업들을 상대로 소송을 벌이며 이제 싸워왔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일본 최고재판소에서 모두 기각되면서 일본의 세 기업으로부터 사죄와 배상을 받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각자의 방식으로 이 싸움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 미쓰비시 홈페이지에 가면 미쓰비시 그룹 그 계열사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2019년 7월까지 현재 618개의 계열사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 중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니콘도 있고 또 이렇게 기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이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은 이 미쓰비시 그룹의 상품 불매운동을 통해 싸우고자 하는 겁니다. 2019년 광주에서는 세계의 수영선수권 대회가 열리는데 이 대회 공식 파트너 중에 니콘이 있어요. 그래서 200일을 남겨두고 사전 기념 이벤트에서 전범기업 미쓰비시 계열사인 니콘 카메라를 경품으로 내걸어서 이 시민단체에서 크게 반발을 했어요. 근데 앞에 내용을 모른다면 왜 니콘 카메라나 기린 맥주를 이렇게 보이콧하고 세계적인 대회에서 이런 행동을 했었는지 알 수가 없겠죠. 많은 사람들이 이 근로정신대 문제에 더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